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나프로입니다. 금일 분석해드릴 종목 HLB입니다. HLB 이슈와 재료, 차트 분석, 가치 분석을 통해서 대응 전략 구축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요한 소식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NBC에서 나온 보도고요. FDA의 신약에 대해서 자, 평가 그리고 심사하는 자, 지금 그 관련자를 지금 임명을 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에요. 자, 지금 중요한 보도가 나왔는데 biotech industry 베테랑을 자, 임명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한 포인트냐? 자, 먼저 보시면 CNBC는 미 식품의약품 FDA 자, 21일 월요일 날 전 바이오텍 임원 출신인 조지 티드 마시를 신약 심사 책임자로 임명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보도가 나왔고요. 티드 마시는 바이오텍 업계에서 풍부한 경력과 현재 승인된 7개 약물의 개발 과정에 참여한 이력이 있어서 제약업계에서는 안도감을 주고 있다는 소식이고요. 자, 그러면 신약에 대해서 평가하는, 그렇죠? 신약에 대해서 자, 승인을 담당을 하는 그런 담당자가 자, 티드 마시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지금 임명이 됐는데, 자, 티드 마시는 중요합니다. 지난 4월 기고문에서 FDA를 떠난 피터 마크스 전 국장이 내렸던 일부 규제 결정을 비판했어요. 자, FDA가 그 전에 했던 여러 가지 정책 규제들에 대해서 비판을 했는데, 특히나 뭐냐면 중국 기업들의 자, 바이오텍들이 신약 신청을 하게 되면 굉장히 더 엄격하고 까다롭게 승인을 보류하거나 또는 연기를 하거나 시간을 끈다라고, 예, 그렇죠. 이렇게 계속 결정에 대해서 비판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서제약이 중국 제약사이기 때문에 승인 시기가 길어진다는 그런 소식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루머들도 있었고요. 이런 것들을 강력하게 비판을 했기 때문에 향후에는 뭐다? 그렇죠? 승인이 빨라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나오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자, JP모건이 최근에 7월 22일부터 매수 물량을 점점 늘리고 있고, 7월 24일, 자, 전체적으로 지금 HLB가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하락을 하고 있는데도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우리가 중요한 게 6월 30일부터 7월 24일까지 순매수 동향을 보시면 순매수 2위가 JP모건입니다. JP모건 보이시죠? 자, 그런데 JP모건의 특징을 보시면 50,300원 보이시죠? 50,300원에서 대량 매도를 했는데 그 전에 떨어졌을 때는 대량 매수를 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 왔을 때는 매도, 그 다음 이거를 돌파했을 때는 오히려 매수하면서 최근에 54,100원에서 또 대량 매수를 했어요.
자, 그리고 지금은 떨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점점 다시 매수세를 하고 매수세가 가담이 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5만원 전후로 해서 하락을 했을 때는 대량 매수를 하고 그 다음 일부 매도, 그리고 돌파를 했을 때는 오히려 저항 돌파를 해서 대량 매수하는 그런 반복적인 매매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JP모건은 이런 식으로 반복적인 매매 패턴을 이용해서 뭐다? 물량을 점점점 매집 물량을 늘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늘리고 있느냐? 자, 우리가 HLB 같은 경우에 보시면, 자, 지난 지금 월요일날, 그렇죠? 항서제약과 그리고 FDA 공지사항이 나왔죠. 그렇죠? 공지사항이 나왔는데, 자, 미팅을 가졌다. 미팅 내용에 대해서 대략적인 공지사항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장중에 마이너스 7% 급락이 나왔어요. 그렇지만, 자, 지금 요 구간에서 다시 어떻습니까? JP모건이 매집을 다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JP모건 입장에서는, 자, 보세요. 목표 주가 23년 과거사를 보겠습니다. 23년 보고서에서 주당 15만원에서 18만원으로 설정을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5만원 부근에서 뭐다? 굉장히 저평가라고 인식을 하는 거고, 자, 이 아래로 떨어졌을 때는 계속 매집을 늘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뭐다? 그쵸? FDA와 자, 항서제약의 미팅이 성공적이라고 확신을 가지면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먼저 제 계좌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나에 보시면 플러스 170% 2.7배가 지금 올라와 있고요. 자, 평가 손익을 보시면 1억 1,200만 원, 예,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제 계좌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는 주식 투자에 있어서 분석을 굉장히 꼼꼼하게 합니다. 그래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에는 이렇게 과감하게 투자를 하고요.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투자자 입장으로서 주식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분석을 나름대로 좀 꼼꼼하게 하고 잘하는 편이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 계좌를 오픈하고 시작하는 게 맞지 않느냐 라고 판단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자, 계좌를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은 과감하게 공략을 하면 자기 가치대로 올라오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수익을 확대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제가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때 이 종목을 매수해라, 매도해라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분석했던 팩트를 근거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종목 설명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FDA 공지, 자, HLB에서 공지사항이 올라왔죠. FDA Type A 미팅 결과 안내인데 이번 미팅에서 FDA 보완사항에 대해서 이견이 없다. 이견이 없다. 보완사항에 대해서. 그렇죠. 자, 보완한 내용을 기반으로 한 자료를 추가적으로 제출해라. 야, 너네가 보완한 그 자료 우리에게 재제출을 해달라. 요 얘기를 한 겁니다. 항서제약은 추가 요청 자료에 대한 데이터를 신속하게 확보한 후에 간암 신약 재신청을 진행할 예정. 자, 그러면 추가 요청 자료에 대한 데이터, 이 데이터가 무엇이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고, 요거를 제출을 하게 되면 그 다음은 뭐다? 그쵸? NDA. 자, 신약 승인 신청을 따라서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높으냐. 요게 이제 포인트인 거예요. 포인트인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항서제약 타입 A, 그쵸? 미팅 관련해서 보시면 항서제약은 타입 A 미팅을 FDA에게 신청하기 전에 FDA 지적사항을 모두 보완 완료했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럼 이번 미팅에서 FDA와 보완사항에 대해서 이견이 없다라고 한 부분은 그동안 지속적으로 FDA에서 지적했던 사항, 그쵸? 요거를 이제 항서제약에서 보완이 완료 끝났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그러면 FDA에서 보완한 그 내용을 기반으로 한 자료를 추가적으로 제출해 달라라고 요청을 했죠. 그러면 항서제약이 보완 완료했다고 했기 때문에 그 보완한 완료한 자료를 요청했고, 이 자료만 추가적으로 제출하면 되기 때문에 이후에 FDA에서 CL1 또는 CL2로 판단만 남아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CL1의 경우 심사기간이 대략적으로 2개월이에요. 그러면 9월경에 NDA 신청을 하면 11월에 승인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 승인을 그러면 받을 수가 있느냐? 요 포인트죠. 그러면 이 자료, 예, 지금 데이터, 이게 어떤 데이터냐? 요거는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원문을 보여드릴게요. 원문을 보시면 Automatic or Electronic Equipment Including Computers or Related Systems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요 내용을 지금 항서제약은 보완을 했다라는 건데, 그러면 요걸 한번 보시면 항서제약은 회사가 사용하는 자동화 시스템이 정기적으로 점검 보정되지 않았고, 그러니까 지적사항입니다. 지적사항. 업그레이드 후에도 정상 작동 여부를 검증하지 않았으며 관련 소프트웨어 검증 절차도 문서화되지 않았다라고 지적을 했고, 특히 이제 전자기록과 전자서명의 신뢰성과 무결성을 FDA가 요구하는 규정인데 해당 시스템의 데이터 위변조 없이 정확하게 기록, 서명되었는지 검증되지 않은 경우라 FDA가 지적을 한 겁니다. 즉 데이터 신뢰성에 문제가 발생한 거고, 이거는 이제 항서제약이 보완을 한 겁니다. 그러면 보완을 어떤 식으로 진행을 했느냐? 자, 요거는 지금 지난 3월 20일 날 중국에서 나온 기사 내용입니다. 요거를 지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요 기사, 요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 항서제약은 3.2억 위안, 한화로 약 620억이라는 거금을 투자해서 지멘스 MES 시스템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생산 데이터를 실시간 연결, 편차 처리를 주기를 72시간에서 8시간으로 단축을 했고요. 결함까지 감소를 했어요. 자동화 시스템 검사 지연, 유관 검사, 표준 편차 0.3%, 샘플 관리 프로세스 최적화 등을 이뤘고요. 위의 내용을 관련해서 개선사항이 진행이 된 겁니다. 자, 요거를 이제 제출해달라는 거예요. FDA에서. 그래서 FDA에서 자료 제출 요구사항을 보시면 지멘스의 MES 시스템으로 교체한 이후 이와 관련한 분석 또는 축적된 데이터를 요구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데이터는 기간이 좀 소요될 것으로 보이지만 멸균 문제도 아닙니다. 굉장히 지적사항 중에 심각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멸균 문제 아니고 다른 CMC 제조 공정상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FDA는 교체된 GMS 시스템이 현재까지 문제없이 운영되고 있다는 신뢰를 구축하고 싶고요. 그래서 확인을 하고자 항서제약에 자료 요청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참고로 항서에서 3개월치 자료를 제출했는데 FDA는 6개월치 자료를 요구를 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3개월치 자료만 제출하면 된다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9월에 뭐다 NDA 신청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1월이 가능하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잠시 종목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정부 정책 수혜주들이 강세를 나타내고 있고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정책 핵심주, 정책 수혜주를 우리가 반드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재료와 이슈를 미리 알고 있으면서, 즉 정보를 미리 알고 매수 진입을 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AI 정책의 핵심주로 부각될 종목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이 종목 저평가된 종목이기 때문에 저평가돼 있어서 결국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정부 정책 수혜주에 지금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저한테 단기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에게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4월 21일 보이시죠? 오전 9시 40분에 자, 무료 추천주로 코나이 보이시죠? 35,700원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 안내를 드렸습니다. 보이시죠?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이재명 대통령 당선이 되면서 정책 핵심주로 부각되면서 140% 현재 상승 중입니다. 자, 코나이 보시면 이 구간 4월 21일 날 자, 부각되지 않았을 때 문자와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35,700원에 안내를 드렸고요. 단기적으로 주가가 2.4배, 즉 140% 넘는 상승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추천주 안내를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책 핵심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집중 공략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제가 선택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무료로 안내를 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지난 4월 20일에 보시면 이재명 기본소득 없어진 거 아니다, 아직 할 말이 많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결국은 차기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 지역화폐와 기본소득을 포기할 리가 없을 것이고 이재명 정부의 가장 큰 경제정책 핵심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더욱더 중요한 건 뭐냐면, 자, 1분기 실적 4월 17일 날 발표를 했죠. 4월 17일 날 보시면 1분기 영업이익이 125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분기별로 125억이 나온다. 그러면 올해 대략적으로 500억의 영업이익이 나오죠. 그런데 추경 그리고 유심칩 추가적으로 카드 발행 등으로 영업이익이 대략 495억이 더 붙는다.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올해 영업이익이 500억이 아니라 1000억 정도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시가총액을 보시면 1조에서 1.5조가 되어야 됩니다. PER 10배만 적용을 하더라도 보수적으로 얼마다? 주가는 7에서 10만 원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정부 정책의 핵심 주면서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망설일 이유가 없죠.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코나아이 4월 21일 날 코나아이 35,700원에 안내를 드렸던 이유는 뭐다? 그렇죠? 주가는 7에서 10만원이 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적어도 보수적으로 2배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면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140% 2.4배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부 정책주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자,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끝났죠. 매집이 끝났으면서 자, 코나아이를 제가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서 1차 상승 이후에 눌림목이 나왔죠. 눌림목이 나왔던 4월 21일 날, 자, 이렇게 매수 추천을 드렸던 건 저평가되어 있죠. 그러면서 7만원에서 단기적으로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10만원이 와야 되기 때문에 저평가되어 있고, 강력한 재료, 정부 정책의 핵심주기 때문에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슈들, 거기다가 이 눌림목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 초입 국면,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이 종목 2,000원대 섹터 내 주도주가 될 수밖에 없다. 세력들의 매집주다 말씀을 드리고요. 1년 동안 세력들의 매집이 완료된 종목입니다. 최소 300% 이상 상승 목표로 설정이 이미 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300% 상승을 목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끌어올릴 수밖에 없고, AI, 인공지능과 연관된 종목, 그래서 미국의 글로벌 테크 업체와 지금 협업 중이고요. 세력들에게 직접 입수한 종목입니다. 저평가가 부각되면서 미국 진출 등의 재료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거기다가 지금 눌림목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최근에 보시면, 자, 월봉을 한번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자, 그렇죠. 거래량이 급증하는 게 보이시죠? 세력들의 매집이 어느 정도 완료돼 있다. 그래서 이제 상승 초입에 있다. 눌림목 구간을 지나면서 상승 초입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코나아이와 아주, 그쵸, 똑같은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난 3년에서 5년 동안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서 마이너스 50% 급락이 나온 다음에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이제 뭐다? 300% 목표로 설정이 돼 있으면서 이제 끌어올리는 상승 초입에 있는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종목을 절대 놓치면 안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자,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모두 이 문자 발송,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게요. 이 종목 전부 다 공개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그쵸? 발로 뛰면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탐방을 갔어요. 탐방을 가서 눈으로 확인하고 발로 뛰면서 직접 제 귀로 듣고 제 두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실제로 미국 빅테크와 협업을 진행 중이고 매년 50% 넘는 이렇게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재료들이 이제 임박했다라는 것을 제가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 제 등짝이 나오는데 눈으로 또 확인을 해봐야죠. 그렇죠? 탐방을 가서 직접 확인한 내용이다. 세력들에게 들었지만 그 내용들이 정확히 일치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증권사의 어떤 그 분석 자료들을 봐야 되는데, 미래에셋, 한투, 삼성, 신한, NH투자증권 5대 메이저 증권사가 분석이 완료가 됐어요. 분석이 완료가 됐고 내부적으로만 지금 공유하는 이 리포트 내용을 한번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다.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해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증권가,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는데 내부적으로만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외부적으로는 지금 발설이 안 돼 있고요. 이 내용으로 보시면 실제로 제가 탐방 갔던 내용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관들도 매집을 완료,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지금 자금 집행에 대해서 지금 논의가 되고 있고 실제로 이제 투자가 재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부각되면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내부 문건을 보시면 사업 동향이 세세하게 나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이 뭐다 서둘러서 이제 매집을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특히 외국계에서도 지금 분석이 완료가 돼서 외국인, 그죠? 외국인도 지금 이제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채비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부각되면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정부 정책의 가장 핵심이 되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AI 대장주, 자, 투자 확대 핵심 종목으로 부각되는 종목이다. 자, 지금 N자형으로 바닥권에서 이제 돌파를 하는 그런 자, 에너지가 응축되는 과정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재료가 노출되면서 단기적으로 급등하기 전에 우리가 서둘러서 물량을 잡아두자, 물량을 잡아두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자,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모두 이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돈 드는 거 아니라 무료로 전부 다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보시고 한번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정말 실제로 급등이 나오는지 상승폭이 큰지, 자, 그거 확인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그렇죠? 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종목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종목 모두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사를 한번 볼게요. 자, FDA 심사 3수 돌입한 휴젤 미진출 시나리오. 자, 근데 휴젤이 뭡니까? 예, 보툴리눔 톡신 레티보 미 FDA 품목 허가를 획득을 했어요. 두 번의 CRL을 받았습니다. 자, 지금 보완 요구 소환이죠. HLB도 마찬가지로 지금 두 번의 뭐다? CRL을 받았어요. 그래서 3수 끝에 휴젤은 품목 허가를 획득을 했는데 주가 차트를 한번 보시면 두 번의 CRL을 받았을 때, 자, 보세요. 휴젤입니다. 휴젤을 한번 보시면 1차 CRL을 받았을 때 급락이 났어요. 그렇죠? 그리고 2차 CRL이 나왔을 때 마찬가지 급락이 났지만 FDA 승인 신청을 했고 그러면서 승인이 나고 어떻게 됐습니까? 급등이 나왔죠. 승인에 대한 기대감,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승인되었을 때 급등이 났어요. 이런 패턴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HLB가 이런 패턴이 나온다. 자, 그래서 밑에가 지금 HLB 주봉입니다. 주봉을 보시면 자, 요 화살표를 해놨죠. CRL, 1차 CRL 봤을 때 급락이 나왔죠. 예, 휴젤입니다. 휴젤. 마찬가지 급락 나온 거. 똑같은 패턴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차 CRL 나왔어요. 급락 나왔죠. 그쵸? 똑같습니다. 급락 나오고. 어떻습니까? 차트가 똑같아요. 차트가 똑같아요. 그쵸? 그러면 요 패턴이 지금 이제 나온다라는 거죠. 그쵸? 이제 FDA에게 승인 신청을 할 거라는 기대감에 먼저 이제 주가가 올라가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골드만삭스, 모건 스탠리 그리고 JP모건 서둘러 지금 매집을 하고 있죠. 그렇죠? 요런 패턴이 나오니까 그 다음에 승인을 받으면 이제 다시 급등이 나오는 요런 패턴들이 반복적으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다? 매수 국면으로 봐야 됩니다. 우리가 매수 국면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자, 요거를 말씀드릴게요. 자, 24년도 4월 16일자 나온 소식인데 허유민 연구원이 누구냐면 키움증권의 베스트 애널입니다. 베스트 애널리스트 분석가라고 보시면 되는데, 올해보다는 내년, 즉 25년도에는 유한양행, HLB, 알테오젠 글로벌 도약 기대주라고 분석을 해놨어요. 자, 그래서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 중에 시가총액 기준 글로벌 top 20에 들어갈 수 있는 회사는 유한양행, HLB, 알테오젠이라고 했습니다. 올해는 알 수 없지만, 즉 24년도는 모르겠지만 25년도에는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여의도 제도권에서 이렇게 분석을 했고 인정을 했습니다. 누구를? HLB를. 항암 신약 단계별 확률을 살펴보면 허가 신청 단계에서 승인될 확률은 뭐다? 92%다. 그래서 시총 글로벌 top 20 117조 정도 예상을 된다. 그러면 지금 예, 그렇죠. 만약에 FDA 승인을 받게 되면 얼마? 그렇죠. 시총은 100조 정도를 보는 거고, 그러면 HLB 주가는 얼마? 그렇죠. 80만 원 내외를 이상을 바라보고 있다. 그게 이미 작년부터 분석이 됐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서둘러서 외국계 증권 투자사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데 1차는 뭐다? 그렇죠. 일단 15에서 18만 원. 요거를 돌파하고 승인을 받게 되면 이 가격대까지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과거 사례를 한번 보시면 항서제약 주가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 자, 여기서는 지금 보세요. 리보세라닙이 중국에서 예, 시판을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됐느냐? 주가가 6배 올랐어요. 6배 올랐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칼렘리주맙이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2배가 갔어요. 그러면서 전체 얼마? 12배가 올라갔습니다. 항서제약이 그래서 시총이 얼마가 됐습니까? 120조가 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례, 선례가 있기 때문에 키움증권에서도 시총 100조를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중국보다는 어떻습니까? 미국이 월등하게 큰 시장이죠. 중국에서 승인을 받고 판매를 하는데 시총이 120조가 같다. 그러면 미국에서 승인을 받고, 자, 시장 자체가 월등히 큰 여기서 판매가 시작되면, 자, 그렇죠. 키움증권에서 얘기한 그 시총 117조, 120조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리가 요걸 한번 볼게요. 삼성바이오로직스 보이시죠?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바이오로직스 시총이 얼마입니까? 72조입니다. 보이시죠? 72조. 그렇죠? 그런데 영업이익이 얼마입니까? 영업이익 작년 기준으로 1조 3,200억이에요. 1조 3,200억인데 시총이 얼마야? 72조잖아. 그렇죠? 자, 그러면 자, 지금 리보세라닙 간암 매출 기준 순익 구조를 보시면 예상 매출, 자, 미국에서 FDA 승인을 받게 되고 미국에서 판매가 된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27년 대략적으로 영업이익 2조가 나옵니다. 자, 29년에는 뭐다? 2.6조가 돼요. 자, 그러면 자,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가 1.3조가 나오는데 70조잖아. 그렇죠? 그러면 자, 만약에 2.6조 그러면 2배 이상 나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140조는 돼야 되지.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 명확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한 게 1차 가격대는 얼마? 그렇죠. 15에서 18만 원을 바라보고 이걸 돌파하고 FDA 승인을 받게 되면 그 다음 가격대는 우리가 80에서 100만 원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제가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forecasting과 그 다음 여의도 증권가에서 이렇게 분석이 됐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시총을 보더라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마이크로 컨텍솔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마이크로 컨텍솔 보이시죠? 한 13% 정도 상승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을 한번 보시면 오늘 장중에 플러스 자 20.72% 보이시죠? 20% 넘는 상승을 기록하면서 24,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이렇게 3일 연속 불기둥이 나타나면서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 자, 제가 옆에 보시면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텔레그램 방에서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마이크로 컨텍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이크로 컨텍솔. 자, 보시면 지난 4월 15일이죠. 자, 여기 보이시죠? 지난 4월 15일 날 보시면 마이크로 컨텍솔 관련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보이시죠? 4월 15일 날, 4월 15일 날 무료 추천주로 마이크로 컨텍솔 9,850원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 텔레그램방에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입니다. 자, 보시면 이제 바닥권에서 눌림목이 나오고 이제 상승 초입하는 4월 15일 날, 자, 종가가 10,570원에 끝났는데 9,850원에 매수 추천을 드렸고요. 그러면서 상승, 그리고 중간에 눌림목 이후에 상한가, 그리고 급등 패턴이 나타났고, 자, 그러면서 요 최근에 수급이 대량으로 수급이 몰리면서 급등하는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9,850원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고, 오늘 종가죠. 24,000원 기준으로 얼마입니까? 143% 넘는 상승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불과 두 달여 만에 2.4배가 올라갔습니다. 자, 마이크로 컨텍솔 같은 경우는 반도체 관련주로 반도체의 핵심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올해 전체적으로 capa가 늘어나고 실적이 큰 폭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큰 폭으로 주가 상승, 가치를 찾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자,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으면서 향후에 수혜주로 그리고 또 가치가 부각될 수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만 엄선하고 선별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방에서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특히나 바쁜 직장인분들, 그리고 주부님들 실시간으로 하루 종일 주식 차트를 보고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각종 정보가 실시간 주가에 반영이 되는데 이런 정보, 재료, 호재가 바로바로 여러분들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하기가 어렵다. 매수 타점 놓치게 되고 매도 타점을 놓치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구간들을 놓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이 보유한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보유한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하셔서 알람 설정을 한 다음에 알람 띵동 울리면 그대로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대응을 하시게 되면 자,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된다. 하나의 수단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에 대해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전부 다 잡아서 안내를 실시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대응을 하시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텔레그램 방에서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단기 급등주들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4월 2일 날짜 보시죠. 4월 2일, 4월 2일 날 무료 추천주로 코나이 보이시죠? 29,000원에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 자, 눌림목 나오는, 음봉이 나오는 눌림목 구간에서 자, 매수 타점이 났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이 나왔기 때문에 29,000원에 안내를 드렸고, 불과 5일 만에 70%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렇게 종목 선정을 해드리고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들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은 내가 보유한 내 종목에 대한 타점을 잡고 대응을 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고, 자, 이렇게 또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무료로 전부 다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이 종목들로 수익을 쌓는, 자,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수익률을 계속해서 쌓아갈 수 있는 방법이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에 들어오는 자, 초대 링크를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그대로 보이실 겁니다. 그동안 추천드린 모든 종목에 대해서 가감없이 상승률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면 코오롱티슈진 175%, 지금 보시면 가온전선 52%, 보로노이 100% 보이시죠? 전진건설 로봇 175%. 그대로 여러분들이 제가 그동안 추천드린 모든 종목에 대해서 가감없이 모든 종목에 대해서 자, 수익률, 상승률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무료로 모두 안내를 드렸던 모든 종목에 대해서 가감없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했기 때문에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종목 정보를 받고 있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나오는 종목들이 속출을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이젠 RNM 보이시죠? 186%, 2.8배가 오른 것들 보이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재료와 이슈가 나면서 단기적으로 급등이 가능한 종목들, 그러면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만 엄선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큰 폭의 상승률이 나오는 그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이 가능한 종목들을 텔레그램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텔레그램방 모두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